안녕하세요. 한방내과 전문의 한의학 박사 박세기입니다. 오늘은 배에서 소리가 나는 증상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번은 직장인 여성분이 진료를 받으러 왔는데요. 출퇴근하는 버스에서 배에서 소리가 크게 나는 바람에 그 버스를 탈 수가 없다고 고통을 호소하셨어요. 또 한 분은 재수하는 여학생이었는데 학교 다닐 때는 같은 여학생들이어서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다녔는데 이제는 같은 교실에 남학생들도 함께 있는데 소리가 더 크게 들리는 것 같아서 도무지 수업에 집중할 수가 없다고 하소연하였습니다. 또 한 분은 곧 결혼을 해야 하는데 소화가 안 되고 배에 가스가 심하게 차면서 소리가 크게 들린다고 이게 걱정돼서 내원하셨어요. 이분들은 모두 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내시경 검사 결과 이상이 없었으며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배에서는 반드시 소리가 나야 합니다. 소리가 나지 않는다면 이건 장이 막힌 것이고 심할 경우 응급으로 수술을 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처럼 배에서 소리가 나야 하는데 이런 소리는 청진기를 배에 갖다 대고 들을 때 소리가 나는 정도입니다. 배에서 음식물과 수분이 이동하는 소리가 나는 것이죠. 만약 들리지 않는다면 장이 막히거나 장의 연동운동이 멈춘 상태입니다. 자, 이처럼 장에서는 소리가 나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소리가 신경이 쓰일 정도로 크게 들린다면 이것 또한 불편하고 문제가 있는 것이죠. 소리가 크게 들린다면 이건 장이 좁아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 한강에 흐르는 물소리가 들리나요? 계곡에 가면 계곡물이 흐르는 물소리는 들리시죠? 일정한 속도로 음식물이 통과하는 소리는 크게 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장이 좁아지면 통과하는 속도가 부분적으로 빨라지게 되며 이때 소리가 증폭됩니다. 즉, 장관의 내부가 좁아지면 이곳에서는 잘 지나가던 음식물이 병목 현상이 생기면서 갑자기 흐름이 빨라지며 소리가 증폭됩니다. 만약 장에 종양이 있다거나 염증이 있다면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종양이 있어서 내부가 좁아질 정도라면 그 종양은 크기가 크겠죠. 이미 몸 전체적으로 다른 증상이 수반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마찬가지로 궤양성 대장염이나 크론병과 같은 염증이 있다면 점액변, 혈변 등을 동반할 것이고 많이 피로해하며 설사도 자주 나타날 것입니다. 급성 세균성 바이러스성 장염이라면 어떨까요? 설사를 심하게 하거나 복통이 심하고 열이 나겠죠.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나 항진증과 같은 질환이 있을 때에도 설사를 수반하면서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땀을 많이 흘리고 많이 피로해하며 심장이 두근거리는 등의 다른 증상을 수반하게 되겠죠. 따라서 내시경 검사와 혈액 검사를 통하여 이런 질환들을 걸러낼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한 다른 이상은 없는데 배에서 소리가 크게 들리는 게 주요한 증상이라면 대부분은 이런 질환들과는 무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럴 때 이런 증상을 과민성 대장증후군 또는 과민성 장증후군이라고 진단하죠. 과민성 대장증후군 또는 과민성 장증후군은 결국 장의 운동성이 약해져서 외부적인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을 말합니다. 운동력이 약해지면 갑자기 운동성이 증가했다가 둔화되기도 하죠. 운동성이 증가한 곳도 있고 동시에 운동성이 떨어지는 곳도 생겨서 한쪽으로는 음식물이 고이고 다른 한쪽으로는 음식물이 비어있는 공간도 생겨서 갑자기 상호간에 이동하게 되는 경우에 소리가 증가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배에 가스도 많이 차고 속이 더부룩해지며 소화도 잘 안 되거나 대변 상태가 고르지 않고 불안정해지기가 쉽습니다. 위와 장에서는 음식물이 잘 이동하면서 소화와 흡수가 이루어져야 하는데 이게 원활하지 않고 자주 고여있게 된다면 이때는 내부에 가스가 많이 생기게 되고 그래서 복부 팽만감을 느끼게 되며 장의 이동성에 장애를 일으킵니다. 따라서 위장이 일정하게 자기 운동을 잘 할 수 있도록 제 시간에 규칙적인 식사를 하고 식사 시에는 과식하지 않도록 해보세요. 그리고 자신에게 맞는, 즉 자신의 체질에 맞는 음식을 드시고 탄수화물보다는 장내 유익균에 도움이 되고 장관의 운동성을 증가시키는 데에도 도움이 되는 섬유질이 많은 야채와 과일 등을 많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잘 조절이 되지 않는다면 한의사의 도움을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